안녕하세요. 쫄쫄장기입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. 면포해주고 상 올라가고요. 양차 앞세 오시네요. 마가 빠르게 나왔고요. 음, 차 가서 달라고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고요. 포로 잡을까요 그냥? 상이 올라간다. 잡는다. 왕을 이쪽으로 할게요. 어, 포가 나오면 차가 잡을 때 포를 잡으면 차를 잡는다. 여기는 잡아두고요. 달라고 해주고, 어, 이거 안 잡아도 되나요? 피할게요. 생각해보니까 이쪽이 약하니까 포로 여기 잡는 거 되고요. 그죠? 이게 뭐 여기 잡아도 지금 여기 상 달라고 가면 상도 못 지킵니다. 물론 마가 뜨면서 상으로 차를 걸 수 있는데 마가 뜨면 차가 그냥 잡죠. 상 잡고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. 마가 어디로 빠질까요? 여기 올까요? 여기 올까요? 여기 올까요? 일단 차 달라고 하고요.
아, 포가 돌아오면 상으로 여길 잡고 양득을 하겠다 이런 순간. 여기 잡아도 되나요? 여기 잡으면 차가 올 수는 있는데 돌아오면 쫓기잖아요. 어차피 양차합세를 와서 여기 병 하나 이득을 봤는데요. 점수는 제가 더 높습니다. 지금 포 돌아오면 외통이니까 이거는 마포대를 꼭 하겠다는데, 제 포가 어, 일단 아, 말을 쫓으면은 포장을 먼저 부를게요. 포장이 아니라 외통을 보겠다. 살을 올릴 수 있, 못 올리죠 지금. 포가 넘어와야 된다는 소리예요. 지금 포가 여기 잡을 수도 있었는데 음, 이러면 외통인데요. 마지막은요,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말을 쫓아내고요, 들어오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쫓아낼 때 포가 차를 잡잖아요. 그래서 포장을 부르면 포가 와서 막을 거다. 왜냐하면, 아, 포장이 아니죠. 외통을 보겠다 하면은 포가 와서 막을 거다. 왜냐하면 살을 못 올리는 상태고 이쪽도 못 올리죠. 왕이 올라와도 장군에 피할 수는 있는데 굉장히 모양이 안 좋아지니까. 이러면 그냥 포가 들어오고요. 사다듬 외통이니까 마가 잡을 때 상장도 있습니다. 뭐 이런 수도 있는데 상장은 그냥 포 넘어서 막은 끝인가요? 뭐 여하튼 제가 포가 <laughs> 넘어와서 외통을 보겠다고 한 건 포가 이쪽으로 오라는 소리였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오, 온다면은 아마 말을 쫓아내고 마가 갈 곳이 여기쯤 오겠네요. 잡고 상이 잡으니까 기분이 별로니까, 근데 안 잡기도 그렇고 뭐 쫓아냈을 때 포가 오고요. 쫓아냈을 때 이렇게 오면 다시 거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아니면은 포장 한번 먼저 부르고요. 다시 오겠죠.
예, 상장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또 말 가라 그러고, 그래도 여기 올 수 있네요. 또 포 달라고. 계속 두면은 포가 위협을 받긴 받네요. 사 올려서 이렇게 막는 수 있고 차 도는 수 있고요. 뭐 여튼 저는 포가 오기를 바랬는데 상대는 여기를 꼭 잡겠다 이래가지고 외통으로 끝이 났습니다. 초반은 제가 후수였고요. 양차합세를 왔습니다. 근데 마가 올라왔고요. 이게 초반에요. 마가 나오면 좀 안 좋더라고요. 제가 뭐 몇 번 경험을 해봤는데 나중에는 제가 수비를 하고 포가 뒤로 나오면은 상으로 여기를 잡을 때 잡을 때 포한테 마가 잡히고 그런 그림도 나오니까 왕을 옆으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저, 제 원래 계획은요, 잡은 후에 잡으면 뭐 여기 올리고 잡을 때 잡고 마 올라오면은 한 이쯤 이렇게 하겠다. 그러면 여길 같이 치나요? 근데 같이 치기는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이렇게 빠지면서 장군이 있으니까 살을 올리면 여기가 잡히죠. 그래서 원래 계획은 그거였는데 이렇게 모양을 보니까요, 차 두 개가 이쪽에 있고 여기는 상 하나 있잖아요. 상 하나, 졸 두 개. 그래서 피하면서 이쪽으로 좀 힘을 실어볼까 해가지고 여기를 교환하면은 여기서 계속 공격이 오면 여기 수비하냐고 공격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상 달라고 하니까 상을 못 지키죠. 마가 이렇게 해서 상으로 여기를 걸면서 마루 포를 걸면요, 그냥 말을 잡으면 됩니다. 그럼 상이 또 걸리고요. 그래서 상을 잡고 차를 달라고 하고 여기서 바로 하프로 바로 왔어야 되나요? 바로 하프로 오면 상으로 잡고 잡을 때 이거 좀 부담되긴 하겠죠, 잡으면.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그래서 이제 외통 보겠다고 했는데 공격에 힘을 실느냐고 외통을 놓쳤습니다. 이거는 제가 볼 때 넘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넘어오는 게 맞는 것 같고, 아, 여기서 올리는 것도 괜찮네요. 잡을 때 이렇게 말을 달라. 마가 이 정도 가고 포장 부르고 넘어올 때 이렇게 잡는 게 이런 수도 괜찮네요. 상이 와가지고 뭘 하겠다는 못하죠. 그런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공격에 집중하냐고 이 외통수를 놓쳤습니다. 네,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